자, 일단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. 이번에 해볼 모드는 네버 나이트, 줄여서 NN이라는 모드이고요. 자, 그러면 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케. 아, 의욕 다 잃었다. 애니메이션이 있네? 나 넘기는 거야? 아, 내가 넘기는 거야? 일단 화창한 아침 보프가 일어났는데 오늘이 마침 그 데이트 날인 것 같죠? 맞나? 뭐 그렇겠지 뭐, 하트인 거 보면. 근데 너희 밥 먹듯이 매일 만나는 거 아니었어? 하지만 영화 안 되고 식사 안 되고 저건 뭐야? 동물원이야? 산책 안 되고요. 그래서 뭘 할지 고민을 하고 있네요. 고민 중에 길을 걷다가 무슨 노랫소리가 들리죠? 거기서 보고 뭔가 떠올렸나봐. 얘네 뭐지? 야, 얘네 <laughs> 그 전에 나왔던 캐릭터 제 오른쪽에 이제 사진도 있네, 사진. 아까 전에 했던 모드에. 오, 뭔가 다 있네. 전에 했던 모드. 무슨 밴드로 만나는데 얘네 왜 온 거지? 무슨 공연 해달라고 온 건가? 오, 야, 쟤 밴드 친, 그 뭐냐, 드럼 치는 애 되게 멋있다. <laughs> 되게 무심하게 치는 것 같은데 뭔가 멋있네. 아, 근데 얘네도 캐릭터 디자인이 뭔가 프나펑 이미지랑은 살짝 안 맞는다. 생긴 게 너무 평범하게 인간스럽다라고 할까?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들 보면 뭔가 다 살짝 통통하거나, 일단 사람은 아니었어. <laughs> 얘네도 사람처럼 보이진 않긴 한데 뭔가 그냥 좀 길잖아. 길쭉길쭉하잖아. 약간 5등신? 4등신인가 5등신인가? 그런 캐릭터는 많이 없단 말이지. 아니면 몸이 길어도 뭔가 좀 통통하던가, 아니면 비정상처럼 생겼다던가, 위티처럼. 근데 얘네는 너무 사람 같네? <clears throat> 그래서 좀 더 이질감이 있긴 있는데 동작을 보면 또 누가 봐도 프나펑 캐릭이네. 아, 그림체는, 네, 그림체는 누가 봐도 푸나펑이네. 참 이렇게 만들기 쉽지가 않았을 텐데. 좋아요. 뭔데 벌써 밤이 됐니? 야, 헥스랑은 한 세 곡 불렀을 때 이제 저녁이 됐을 텐데 <laughs> 이거는 벌써 저녁이 돼가네? 얘네들 뭐 공연해달라고 온 거야?
벌써 나왔나 설마? <laughs> 아니 벌써 지나갔나? 그런 거 같은데? 놓쳤네. 야, 그러고 보니 저 위에 위티 아니야? 위티랑 미쿠인가? 그 오른쪽에? 밤에 보시도 오든시 아니야? 아, 그런가? 그렇네. 아, 근데 걔네는 뭔가 <laughs> 너무 잘 어울려 그냥. 아니 뭐 느낌이 있어요. 그런 느낌이. 뭔데 바로 대사로 넘어가? 아, 그런데 <laughs> 루브랑 사르브도 있네요 저기. 야, 밤 됐어? 야, 근데 보프 오늘 데이트 날 아니야? 이렇게 낭비해도 돼? 아, 내일인가 내일? 내일인가봐. <laughs> 기타 치는 애들 봐. 아, 들어오면 뭔가 그냥 평범한데 아까랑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 뒤에 기타 치는 애들은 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냐? 개빨라졌는데 동작들이 갑자기? 왜 쉽게 나오다가 갑자기 막 좀 많이 나오네?
어허, 아주 좋아요. 내가 계단식 노트 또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. 이런 건 싫은데? 재밌다 얘도. 세 번째 스테이지 오니까 재미는 있네. 솔직히 1, 2 스테이지가 너무 지루했거든요. 재밌네 이거는. 근데 패턴이 너무 똑같은 것 같다 뭔가? 기분 탓인가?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? 참, 내가 너무 똑같다고 말하니까 바로 이어서 막 나오네 그냥. <laughs> 바로 막 나오네 그냥. 야같네. 좋아요. 그래도 깼네요. 끝났니? 일단 나가죠. 오늘은 좀 쉬고 싶은데 히든곡이 없었으면 좋겠네요. 있네요. 하죠. 어쩔 수 없다. 그냥 하죠. 너 뭡니까? 갑자기 왜 보프화 됐습니까? <laughs> 내가 푸나폼이 좀 안 어울린다고 말하니까 바로 어울리게 바꿔버렸네 그냥 캐릭터를. <laughs> 아, 트리키 노래야 이거? 바로 2등신 만들어버리네. 아, 그래 이래야지. 프나펌 캐릭은 이래야지. <laughs> 이제 좀 어울리네. 채팅보다가 틀렸네요. 다시 돌아왔다고요? 잘 돌아왔어요. 트리키 2페이지야? 아, 그럼 족밥이겠네. 와우. 야, 너도 작아지니까 더 잘하는 것 같다.
아, 여기서 샤우팅 질러줘야 되는데. 아, 아쉽네 이 부분이. 아주 멋있게 질러줬으면 아주 소름 돋았을 텐데. <laughs> Tricky여서 그런지 몰라도 역시 재미는 있네. 심심하지 않게 계속 나오네. 좋아요. 끝났네요. 자, 일단 나가죠. 자, 오늘 이거 무슨 모드냐? NN이라는 모드였고요. 이것도 뭐 캐릭터가 마음이 들어서 갖고 오긴 했는데 일단 절대 사심 채우려고 갖고 온 모드는 또 아니고요. 재밌어 보이잖아. 그래서 갖고 왔고, 자, 절대 오해 없으시길. 자, 그러면 재밌게 했고요. 오늘 녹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그럼 다음에 봅시다. 잘 자요. 극바.